오늘 이렇게 오전에 낚시를 할 수 있게 된 게 아주 영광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따 낚시가 끝나면요, 강아지를 조련을 할 거예요. 이유는 뭐냐면 저희 이 진돗개 강아지들이 이십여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모범생만 뽑아서, 모범생 한 마리만 뽑아서 닭을, 닭과 거위 오리들을, 기러기들을 지킬 수 있는 조련을 시작할 겁니다. 지금 쪽제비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강아지를 풀어야 되겠다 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이 쪽제비가 엄청난 교, 어, 이 머리가 상당히 비상한 놈이에요. 사람이 있으면 절대 내려오질 않습니다. 이 산속에서 제가 있으면, 요 밑에 이제 제가 지키고 있으면 잠복을 제가 이십, 두 시간, 세 시간을 해가면서 기다렸는데 절대 올라가서 내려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시간, 세 시간을 쪽제비를 기다리다가 두 시간, 세 시간을 쪽제비를 기다리다가 내려오면 이 자식이 또 내려와 가지고 닭을 해치려고 합니다. 이 강아지들, 저쪽에도 강아지들이 있는데 이 강아지들 중에서 닭을 해치지 않는 착한 강아지, 모범생, 이 가능성이 있는 강아지 한 마리를 선별해서 훈련을 시키도록 할게요. 이 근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일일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저한테 집중을 하고 있는 강아지들을 볼 수 있는데 꽥꽥 소리가 날 때마다 고개를 돌리는 강아지들은 낙오입니다. 지금 뭐, 뭔가 쥐 새끼 한 마리가 딱 지나갔을 때 쥐에 관심을 갖는 애들은 낙오예요. 순진한 강아지. 쪽제비 건이야! 너 낙제야. 모범생만 이 밖으로 나올 수 있어. 건이! 말 안 들어. 이것 봐. 세 가지 이렇게 짹짹짹거리니까 관심을 갖죠. 이 사냥 본능이 있어서 그래, 얘네들이. 그래서 분명히 이 쟤는 요 지금 건이가 지금 계속 올라오는데, 건이 같은 경우는 이 밖을 나가면 분명히 닭이랑 기러기랑 거위랑 피 터지게 싸울 겁니다. 낙제야! 건이 얼굴 내밀지 마! 누가 얼굴 내밀이? 낙제야 너. 이렇게 훈련을 시키는데 저렇게 막 말 안 듣거나 하면은 퇴학입니다. 바로 바로 퇴학이에요. 이 교육을 저는 이제 이제 강아지들의 선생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일단 낚시부터 하겠습니다. 물이 빠지고 있는데 오전에 제가 낚시를 하는 일이 거의 없었고 배가 두 대가 떠 있네요. 뭘 잡고 있는 계시는 건지. 아. 자, 그리고 요 저 이 저 이렇게 막 이렇게 철조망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애들, 쟤네들은 절대 가망성이 없을 겁니다. 쟤네들은 풀어놔서. 그리고 이 강아지들이 원래 이제 자유롭게, 이 새끼 때는 자유롭게 돌아다니다가 가둬놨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그거를 되게 불편해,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요. 얘네들이 지금 이, 이 우리 새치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이렇게 묶여 있었거든요. 이게 지금 칠 년째예요. 칠 년째 목줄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칠 년 동안 깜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으로 따지면은 이 수명이 열 배, 아 수명이 한 일곱 배 정도, 일곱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니까 칠 년이라는 세월 동안 목줄을 하고 있었다는 건, 음, 일곱 배니까 칠, 칠에 사십구 년이네요. 사십구 년 동안 이 독방에 갇혀서 목줄을 하고 있는 상태가 됐다. 그리고 저 아이들도 지금 너무 컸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가둬놓을 수밖에 없는데, 지금 세 마리는 밑에 내려와 있고 한 마리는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제일 가능성 있는 애는 저 위에 있는 한 마리죠. 저 한 마리는 모범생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런 아이들, 진짜 가능성이 있는 아이들만 풀어서 여기서 직접 훈련을 할 건데, 잘못하다가는 이게 위험한 일입니다. 이게 잘못하다가 다 있어요. 그리고 들 쪽제비 같은 경우는 이 올라가서 뭔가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잖아요. 이, 아니, 사라질 때까지. 내가 이렇게 지키고 있으면, 잠복을 하고 있으면은 산에 숨어가지고 내가 사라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근데 강아지들이 적합한 이유는, 강아지들은 쪽제비를 한번 봤을 때 쪽제비가 나타나, 쪽제비가 이제 강아지가 있기 때문에 안 내려오잖아요. 강아지는 또 쪽제비가 내려올 때까지 끝까지 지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아지는 또 숨어 있다가 쪽제비가 지나갈 때까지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일곱 시간도 막 기다립니다. 그러다가 이제 쪽제비가 지나갈 때 낚아챌 수 있죠. 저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 시간을 못 버텨요. 세 시간 동안 잠복을 해봤더니 이놈이 절대 내려오질 않아. 어, 지금 날씨가 오늘 화창하고 배가 두 대가 떠 있어요. 이 낚시하러 오신 이 배낚시 하시는 분들이 보트 두 대 보입니다. 지금 여기 낚시하시는, 어, 여기도 강아지가 있네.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이 또 있고, 지금 망둥어, 망둥어 잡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물이 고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가서 이제 봐야지. 얼고 얼고 누구야? 너 누구야? 이름 뭐야? 어, 착하지. 강아지들은 다 착해요. 저를 보고 경계하고 있어요.
<coughs> 저도 이제 낚시를 하러. 뭐 잡았어요?
예, 뭐 잡으러 가시는 거예요?
아, 저는 농어, 나, 농어 들어왔나 한번 보러 가요.
예, 아, 농어 여기 가고 나와요?
예. 예.
예.
<laughs> 많이 잡으세요.
네.
자, 저는 오전 농어 출조 갑니다. 오전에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저녁에는 뭐 가능성은 모르겠는데, 음, 날씨도 좋고 이따가 이제 강아지들이 좀 문제네요. 강아지들이 말을 잘 들어줘야 될 건데, 이 훈련이란 게, 강아지 훈련이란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거-, 더군다나 리트리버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이 진돗개는 워낙에 이 자기보다 이제 다른 동물, 자기가 자, 자신이 아닌 다른 동물, 사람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사람도 이 진돗개는요, 한번 자기가 누구한테 맞았죠? 그러면 그거를 계속 생각합니다. 죽을 때까지 생각해요. 쟤가 나를 때렸구나. 주인이랑은 틀려요. 주인도 어떻게 보면 동물한테도 폭력을 가하는 게 폭력이거든요. 근데 주인이 때린 거는 얘네들이 피하는데, 다른 누구한테 맞으면은 그거를 보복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강아지를 막 때리거나 그러면 안 돼요. 그거를 마음속에 평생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강아지와 강아지들끼리도 그럽니다. 강아지와 강아지들끼리 우연히 싸움을 하게 되면은, 싸움을 하게 됐는데 주인이 말렸어요. 근데 당한 강아지는 나중에 그 강아지한테 계속 그때 당했던 그 사건 이후로 그걸 보복하려고 그럽니다. 아. 자, 제가 평소에 계속 낚시하던 곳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삼치를 잡으러 갈까 했는데 너무 시간이, 원래 오전 해가 뜰 때쯤에 고기가 많이 잡혀요. 아마 지금 일 차 고기가 많이 잡히는 시기가 지나갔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오늘은 농어를 잡기로 했습니다. 삼치가 이제 오늘이, 오늘 삼치 잡으러 갔으면 마지막 이제 삼치 출조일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오늘은 피했네요. 여기 낚시하시는 분도 있네요. 농어 낚시하시는 것 같은데 저기 한 분이 계십니다. <coughs> 농어 잡으시는 건가?
고기 좀 잡으셨어요? 안 물어요? 망둥어 잡아요? 예, 예. 음흠. 망둥어는, 망둥어는 모르겠네요. 오전에는 잘 안 무는지 정확히 모르겠네요. 망둥어 잡으시는 분이 있는데 이게 못 잡았다고 하시네요. 오전에는 농어는 그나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농어라는 게 들어와야 잡는 거지, 아, 안 들어오면 또 지렁이도, 농어가 들어오면 지렁이도 무니까. 그리고 낚시는 그렇게 오래 안 할 겁니다. 오늘, 오늘은 아마 강아지 조련을 성공시켜야 되기 때문에 계속, 안 그러면은 계속 밤마다 쪽제비가 나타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자, 도착했습니다. 농어가 들어오는, 농어나 숭어 이런 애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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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로 같은 데를 찾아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일단 일 차 던져보면서 살짝살짝 자리를 옮겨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한번 먼저 던져볼게요. 물이 빠져나가고 있는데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낚시도 장인 정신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 이게 잘 안 맞네요. 장비를 잘 맞춰야 돼요. 줄이 뭐 멀리 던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줄이 상당히 짧아져서.
살짝살짝 장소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맞은편으로 다시. 농어가 활동하는 곳은 다른 곳일 수도 있기 때문에 장소를 살짝살짝 변경해 줘야 됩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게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물때가 나쁜 물때가 아니에요. 어? 다시 한번.
이게 안 들어온 것 같네요. 자, 저쪽에 한번 던져보고 그래도 안 문다면 강아지 조련을 하러 가겠습니다. 시간을 아껴야 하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물어주지 않는다면 바로 낚시를 접고 강아지 조련을 하러 갑니다. 지금 이 물이 완전히 빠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건너가기가 상당히 위험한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히 이동을 해야. 어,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낚시꾼들이 죽을 수도 있어요. 쉬운 게 아닙니다. 낚시꾼이 죽으면 바로 비트코인은 존버가 됩니다. 자, 갑니다. 지금 이쪽은 바다 쉬는 거기 때문에 가능성이 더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한 여러 번 던져보고요. 그래도 안 문다면 포기를 하겠습니다. 루어 움직임은 상당히 좋은데 움직일 감이 없네요.
마지막 세 번 던지면 됩니다. 강아지 조련하러 가겠습니다. 이따가 강아지 조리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조련사 떨고 검색해 주시고요. 이따가 뵙겠습니다.